우리가 오후 예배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성령에 관한 메시지로 함께 나누고 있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 오늘 본문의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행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될 때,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늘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는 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것은 무슨 의미인가 몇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성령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을 거스르지 않는 것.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16절 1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우리가 육체를 거스르는 것, 다시 말하면 성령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거스른다는 것은 대적한다, 거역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 어떠한 죄든지 하나님 앞에 사함받지 못할 죄가 없는데 어떤 죄 하나만 사함을 받지 못한다겠어요? 예, 성령을 모독하는 죄, 다시 말하면 성령을 거스르는 죄는 사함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이면 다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거스른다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의미가 되죠. 다시 말하면 성령을 모독한다, 성령을 거스른다는 것은 결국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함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데 성령을 거스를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에요? 바울은요, 로마서 8장에서 말하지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왜요? 바울조차도 내 안에 성령과 그리고 육신의 영, 바로 생각이 늘 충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좋을 텐데 때로는 육신의 생각이, 육신의 소욕이 우리를 늘 항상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조차도 인간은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 성령을 따라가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이 돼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 안에 육신의 소욕, 다시 말하면 인간의 생각들, 그리고 우리의 욕심들이 늘 가득하게 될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죄로 말미암아서 성령을 거스르게 되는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에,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는 육신을 쳐서 복종케 하는 삶, 다시 말하면 내 모든 죄성은 십자가에 내어 맡기는, 방금 우리 귀한 글로리아 찬양팀의 고백처럼 주의 보혈 아래 있으면 우리가 늘 거룩한 삶으로, 의로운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 앞에 있으면, 주님의 보혈 아래 있으면 우리는 은혜의 삶으로, 성령의 삶으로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나를 쳐 복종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늘 꿈틀거리는 육신의 생각, 육신의 소욕, 세상적인 것들을 우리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성령을 따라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 결국 성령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죠. 성령을 거스르지 않는다는 것은 내 안에 성령이 음성 주실 때에, 말씀 주실 때에 우리가 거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말씀을 통하여서, 때로는 기도를 통하여서, 찬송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성령의 음성이 들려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음성 앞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라 하면 기도해야 됩니다. 찬송하라면 찬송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전에 나아가서 엎드리라 하면 엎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게으름과 또 나태함과 바쁨, 세속적인 일에 쌓이고 매여져서 바쁘다는 핑계로 때로는 게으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질 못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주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을 볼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결국에는 성령의 음성에 반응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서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육신의 소욕, 이런 세상적인 정욕, 세상적인 죄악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이겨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못한다니까요. 어찌 우리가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있겠어요? 오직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고 성령의 도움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두 번째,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성령이 언제나 나보다 앞서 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을 이끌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언제나 성령이 앞서 행하실 때에 우리를 밝은 빛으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후레쉬를 켜고 밤에 칠흑같이 어두운 밤을 갈 때에 어떻게 합니까? 후레쉬를 앞에를 비춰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앞에 또랑이 있는지 개울가가 있는지 낭떠러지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성령은 밝히 조명해 주신다 했어요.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성령의 그 조명하심에 밝히 비춰주심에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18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 여기서 인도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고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여기서 데리고 가다, 인도하다, 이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잘 아는 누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성령의 이끌림 받으어서 어떻게 해요? 광야에서 40일 동안 이제 시험 받으시고 그렇게 주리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충만함을 받게 되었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믿음으로 살아가셨다는 것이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참으로 주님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셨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는 동일한 은혜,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8장에도 보면은요, 빌립 집사가 나오죠. 그 빌립 집사가 성령의 음성을 들어요. 너는 남쪽으로 내려가라. 그러면 거기서 무슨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하지만 그 빌립은 이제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우리 사도행전 8장 26절로 29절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 볼까요? 제가 먼저 26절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거기는 광야라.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도행전 8장을 보면요, 희한한 일이에요. 빌립이 어떻게 무슨 천리안도 아니고 자기가 성령의 말씀을 듣고 남쪽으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이제 에디오피아 내시, 그 간다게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나리라는 생각조차 못했지요. 그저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남쪽으로 가라 하니 그냥 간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남쪽은 어디라고요? 광야라고 말하고 있어요. 광야인데 사람 만날 일이 없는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빌립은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바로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더라는 거죠. 이처럼 성령에 가라 할 때에 빌립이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아이고 성령님, 내 가는 길이 광야인데요. 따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언제나 성령의 음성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려 할 때에 우리가 따지기 시작해요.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우리 왜 이런 삶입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 주시는 겁니까? Why? Why라는 말을 쓸 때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우리에게 필요하셔서 우리에게 원치 않는 질병을 주실 때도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할렐루야. 네, 졸지 마시고 딴짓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갈 길을 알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아침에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보았듯이 이삭이 그가 그랄 땅에서 이제 더 애굽으로 내려가라 했어요. 왜요? 그곳이 곡창지대예요. 인간의 생각으로 볼 때에 이제 이 흉년의 때를 벗어나는 길은 저 애굽으로 가는 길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삭에게 뭐라 말씀하세요? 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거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비록 지금 내 삶에 어떠한 일이 닥칠지 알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하시죠. 그 해에 100배나 되는 수확을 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언제 한번 이삭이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앞에 딜을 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그러면 이 땅에서 있을 테니 올해 안에 100배는커녕 10배라도 복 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기도하지 말라니까요. 어디 함부로 하나님 앞에 따지는 기도하고 딜을 하려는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 주워다 갖지 마세요. 그게 바로 성령을 거스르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는 알지 못하지만 주님이 아시오니 누구예요? 바로 욥의 신앙의 고백이죠. 욥은 자기가 원하여서 당한 일이 아닙니다. 늘 그런 의인의 삶으로 자녀들의 생일 때마다 늘 축복하고 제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귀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가 너무나 믿음이 좋다 보니 원수마귀가 그를 넘어뜨리려고 온갖 방법으로 쓰러뜨리잖아요. 아들, 딸들을 일시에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집이 다 무너지게 합니다. 심지어 아내조차 그가 믿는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며 떠나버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신세가 완전히 조졌습니다. 완전히 신세가 가산이 탕진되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육체적인 고통까지, 심지어 기아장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긁어야만 하는 그런 악창이 나는 질병 가운데도 거하게 되었어요. 원하에서 걸린 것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은 어떻게 했다고요? 욥기 1장을 꼭 집에 가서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성경을 굳이 콕 집어서 읽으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구역보고에 보면은 성경을 한 장도 안 읽는 구역 식구들이 나옵니다. 뭔 배짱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 장이라도 읽으라면 읽으시고, 매일 새벽마다 말씀이 주어지는데 그 말씀을 또한 묵상하면 은혜가 되지 않아요. 제발 한 장 이상이라도 읽으셔서 빵꾸가 나지 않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차라리 헌금을 안 해도 안 하면 안 했지 성경을 안 읽는다니요. 여러분, 그럴 수는 없습니다. <laughs> 뭐 다 표시가 나버렸네요 이미. 네. 다음 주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욥기를 1장을 읽다 보면은 욥의 신앙이 나옵니다. 저절로 나오죠. 그는 입술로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 책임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핑계대기 좋아요. 변명하기 좋아요. 그래서 누구 때문이야, 저것 때문이야 라고 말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반드시 역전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음을 욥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가는 길을 내가 알아야 되는데 나는 못하는 뭐라는 거예요. 빌립 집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남쪽으로 가는데 그것은 광야길이라는 거예요. 광야는 뭐예요? 사람이 하나도 돌아다니지 않아요. 그런데 그곳에 희한하게 빌립이 갔을 때에 이디오피아 광야의 이디오피아의 여왕의 그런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나는 기가 막힌 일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이처럼 순종하는 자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요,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것이요, 성령의 순종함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처럼 성령의 인도를 통하여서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처럼 두 가지, 성령을 거스르지 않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분명히 말하고요. 그 결과가 무엇이냐, 오늘 이어서 말씀하고 있죠. 바로 22절로 23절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삶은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열매가 좋은 열매면 좋겠는데 나쁜 열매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되지만 믿음 없이 불신앙으로 세속적으로 살아가면 나쁜 열매, 죄의 열매밖에 맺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내가 수고해서 맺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저절로 맺어가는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22절, 23절 열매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몇 주 전인가요, 몇 달 전인가요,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눈다 했어요. 사희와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리고 오자양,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충원절, 충성과 온유, 절제. 여러분, 우리 구역 식구들이 구역 이름이 대부분 이렇게 성령의 열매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구역 이름을 정했어요. 얼마나 좋은 이름입니까? 우리 구역 식구들이 그러한 구역의 이름에 걸맞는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 9가지 열매라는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9가지 나무의 열매가 각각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한 그루의 나무에서 이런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은 나를 통해서 9가지 열매를 맺어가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사과나무, 배나무, 과실나무들 봐보세요. 그 열매들이 다 똑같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가지에는 잘 익은 열매가 있는가 하면 어떤 가지에는 아직 덜 익고 설익은 열매들도 있어요. 심지어 썩은 열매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데 내 삶 가운데서 9가지의 열매를 다 주렁주렁 맺어가면 좋겠지만, 여러분 바로 이게 은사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의 은사가 가지고 있으면 사랑의 열매는 아주 탐스럽게 맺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뭐 오래 참음의 열매가 없다면, 은사적인 부분이 약하면 그것은 아직 설익거나 덜 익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열매를 맺어가는 데 있어서 성령께서 덜 익고 설익은 것은 잘 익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이 열매를 맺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하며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주신 말씀 한번 따라합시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충만함을 받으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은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 건데 충만히 구하여서 충만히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껏 구하십시오. 성령의 충만을 마음껏 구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열매들을 많이 맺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충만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구하십시오. 오직 성령의 충만을 구할 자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는 은혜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처럼 성령에 따라 인도함을 받는, 내가 성령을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가며 성령의 이끌림 받으며 성령을 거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절로 때마다 일마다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열매를 맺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라는 우리 잘 아는 초대교회 성자가 있죠. 예, 저 어거스틴 우리가 몇 번 그림을 보는데 이제는 볼 때마다 얼굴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어거스틴이 마니교라는 그런 이단 종교에 빠져서 얼마나 방탕한 생활을 했는지 몰라요. 근데 당시에 많은 젊은 사람들이 그런 세속적인 종교 이단에 빠져 있었어요.
그러나 모니카라는 이 어머니, 어거스틴의 어머니가 간절히 눈물로 기도합니다. 내 아들 돌아오게 해주세요. 회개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제 어거스틴이 나이 30이 되어서 결국 어머니의 기도로 말미암아 옛 과거의 죄를 청산하고 성령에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가장 위대한 또한 신앙의 고백인 참회록을 쓰게 되죠. 여러분, 그 참회록의 몇 구절을 제가 표현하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참회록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기가 처음 이제 어머니의 기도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온 이후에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썼습니다. 탕자를 눈물로 기다리던 아버지가 아들에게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야기를 들을 때에 저는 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것을 감당할 길이 없었습니다. 이제 비로소 자기가 탕자였고 자기가 이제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품에 안으셨다는 사실을 눈물로 고백하는 어거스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어거스틴의 눈물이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 참회록에 보면 32살이 됩니다. 이제 2살이 지났어요. 2년이 지나서 32살에도 자기의 상황을 또 고백합니다. 내 영혼 깊숙이 숨겨져 있는 내 인생의 비참함이 그대로 내 눈앞에 드러납니다. 강한 폭풍이 내 영혼을 흔들고 눈물이 폭우처럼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홀로 조용히 통곡하고 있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무화과 나무에 엎드렸고 내 눈에 눈물이 폭포처럼 흐를 때 하나님이 나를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고 내 죄, 내가 안 되는 죄, 내 해결할 수 없는 죄 때문에 몸부림칠 때, 은혜의 눈물, 참회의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성령을 사모하는 자들은요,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몸부림치지 아니하고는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 온수막에 우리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세상은요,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말씀을 무지하지 않고 기도로 무지하지 않고 날마다 믿음으로 생활하지 않으면 언제라도 우리는 게으름과 나태함과 방종함으로 세속에 빠져 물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를 쳐서 복종케 하는 사, 날마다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쓸 때에 주님께서 성령의 선물을 물붓듯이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면서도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에 따라 순종하지 않는 삶이 있습니까? 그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겁니다. 성령을 거스린 죄를 범하는 거예요. 속히 회개하시고 성령을 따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성령의 열매들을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들을 통하여 마음껏 주를 섬기며 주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